안녕, 나야. 너희들의 바다야. 돌아왔어. 선글라스 낄 수가 없다. 촬영이 있어서 짜증나겠어. 내가 말했지? 자주 온다고. 또 왔어. 빨리빨리 들어와, 얘들아. 나 바쁘다. 좀 있으면 가야 돼. 빨리빨리 <laughs> 들어와. 빨리빨리 들어와. 시간이 없어. Hi, hi! 우! 아, 나 왔어. 계속 오지, 아주. 아, 계속 오. 나는 너네들 생각을 거의 하루 종일 하고 있어. 내가 자주 들어오지 않다 뿐이지. 근데 좀 노력을 할게, 얘들아. 자주 들어올게. <laughs> 지금 미팅 하나 있어서 미팅하고, 지금 우리 너무 중요한 내가 지금 선택을 오늘 아침까지 했어야 되는데 했어. 하고 미팅을 하면서, 아, 그래, 해야겠다. 그래서 예능을 출연하기로 했어. 어떤 예능인지 <laughs> 우리 매니저님 박수 치고 계셔. 아, 우리 매니저님도 나 맨날 유튜브만 하면서 지치셨어, 살짝. 그죠?
아니요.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고 예능을 내가 진짜 물리적 시간이 부족해서 진짜 못했던 건데 그 물리적 시간을 뚫고 하기로 했어. 우리 팬들도 재밌게 보고 우리 아빠도 재밌게 보시고, 아빠가 그 시간에 오실 수 있는지 모르겠다. 아무튼 또 일단은 아니 전지적 아니고 그런 거 아니고 비밀로 아직은 off the record로 하고 <laughs> 뭐가 됐던 본방사수를 해주길 바래요. 나? 나도 내가 자꾸 까먹어. 여러 가지 까먹어. 착각해. 아기를 낳는지. <laughs> 남편도 남자친구 같고. 근데 인생은 본인이 그렇게 또 느끼는, 별로, 그러니까 애기도 예쁘고 다 좋은데 막 그렇게 내가 막, 나 애기 엄마야 막 이런 생각은 난 별로 안 해. <laughs> 아무튼 무조건 본방사수 약속. 네, 그래, 좋아요.
호호. 이번 주 또 노래 또 업로드 해야 되니까. 이번 주도 정말 바쁘군. 바쁘다 바빠. 아, 나 너무 바빠. 어떡해. <laughs> 얘들아, 니네도 내가 바쁘니까 니네도 sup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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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쁘게 살아. 알았지? <laughs> 그러다 보면 또 휴식이 재미있고 또 그런 거지 뭐. 그치? 근데 우리 팬들하고 같이 바쁘니까 좋네. 언니 지금 어디 가세요? 나 지금 우리 집에 촬영하러 가. <laughs> 오늘 또 촬영이 있어. 알았어요? 아, 열심히 살겠다는 거 대답한 거지? 알았어요? 휴. 이런 거 여기 지나갈 때 이런 거 너무 예쁜 거 같아. 터널 지나갈 때 저 불빛이 자꾸 뮤직비디오 찍는 거 같다니까. 뭐라고? 나만 화면 멈췄나? 아, 화면 멈췄었어? 아마 저기 터널 때문에 그런 거 같죠?
네, 다시 돌아와.
다시 돌아왔어. 그치? 터널 때문에 그랬을 거야. 아유, 그 사이를 또 못 참고. 아이고, 앙탈쟁이들. 잠깐 멈출 수도 있지. 인생이 멈춘 것보단 낫잖아. 너무 예쁘지? 예쁠 거야. 고가의 청담동 메이크업을 했거든. <laughs> 이 메이크업을, 이렇게 예쁜 메이크업을 하고도 안 예쁘면 정말 살아있을 수 없어, 정말. 그러니까 오늘도 내 메이크업이 예쁠 수밖에 없는 건 내 메이크업, 내 헤매는 또 신세경 알지 여러분? 우리 요정협회에 등록돼 있다고 했잖아. 넘버 2라고. 내가 number 1, number 2 신세경. 그래서 세경이가 우리 요정, 걔가 요정, 우리 요정 클럽인 걸 본인은 이제는 내가 얘기해줘서 알아. 아는데 <laughs> 아직 받아들였는지 모르겠는데. 그래서 세경이 메이크업 하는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나랑 같은 아티스트야. 그래서 우리 아름다운 신세경 메이크업을 요즘 내 얼굴에다 하고 있어. 신세경 메이크업을 그대로 내 얼굴에다 하고 있어. 그러니까 뭐 나도 엄청 예뻐 보일 수도 있어. 세경이 나보고 예쁘다 그랬어. 심지어. 바다 언니도 예뻐요 이렇게 해줬어. 나는 내가 세경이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. 아, 근데 걔는 성격도 진짜 너무 좋아. 진짜 얼굴만 예쁜 게 아니라 요즘에는 이렇게 예쁜 사람들이 성격도 좋다? 맨날 샵에서 보면 아, 생활도 예쁘고 마음도 예쁘고 그런 면에서 신세경과 나는 공통점이 있어.
마음도 예쁘고 생활도 예쁘고. <laughs> 신세경 팬클럽 여러분. <laughs> 우리 친해요. 네. 아무튼 그렇고요. 그래서 어머, 모두 모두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옵소서. 어머, 제가 사극을 많이 해가지고. <laughs> 또한 <laughs> 제가 이거 요즘 너무 좋아하는 유행어예요. 또한 아, 세경이, 갑자기 너무 생각났어. 너무 귀여워. 요정협회 제가 회장이고 신세경이 부회장이고 <laughs> 내가 명단에 그냥 올렸어요. 세경이 모르게. <laughs> 아니 너무 세경이가 너무 예뻐서 그냥 나도 모르게 올리는 거야. 그 정도 외모 돼야 부회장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나만 보면 행복하다고? <gasps> 아, 진짜 뭐야, 그 말 뭐야, 심쿵이다. 나도 행복해. 나도 행복해. 아, 나 때문에 행복한 사람이 세상에. 봐봐, 지금 70명이나 있다고. 68명이 됐네. <laughs> 아니야, 저 숫자 따윈 중요하지 않아. 너희들은, 응? 내 안에 제로잖아. 언제나 영순이들. 뭐라고? 뭐라고? 뭐, 충무는 누구인가요? 총무는 유진이. 미안해. 걔가, 왜냐면 원래는 유진이가 부회장인데, 그냥 유진이를 총무시킨 게, 유진이가 제가 셈이 빨라. 걔가 빨리빨리 이렇게, <laughs> 약간 우리 뭐 약간 정부 지원도 가끔 받고 이러니까, 그런 거 예산 정리 이런 거 잘할 것 같아서 유진이 시켰어. <laughs> 유진이 똑똑하잖아. 뭐 세경이가 안 똑똑하다는 게 아니라, 일단은 그런 식으로. 또 재능이, 유진이가 엄청난 재능이 있거든. 유진이가 그런 잘해. 알잖아. 그렇게 유진이 건물도 많잖아. 그래서 그런 거 유진이 시켜줘. <laughs> 아, 웃겨. 아유, 유진이 당연하지. 사실 걔가 회장이야. 걔가 회장이고, 아유, 서열을 바꿔야지 안 되게. 걔가 회장이고, 걔 회장 겸 총무다, 유진이가. 나는 고문. 난 고문이야. 난 그냥 영혼이야. 알았지? 고스트. 알지? 회장 위에 고스트. <laughs> 아, 참나. 원래 근데 큰 대기업에는 부회장이 2명 아니에요? 그쵸? 부회장 신세경하고 김유진. 외모로 둘이 어쩔 수 없다. 막상막하다. 둘이 부회장해. 내가 진짜 진급시킨다, 진급시켜. 자, 그리고 <laughs> 진짜 세경이는 <laughs> 막 왜 내 라이브에 세경이 막 등장했어. 어머, 세경아. 언니가 널 너무 좋아하니까. 아, 최근에 세경이가 아베다 광고 찍었거든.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.
최근에도 또 거기서 또 하트를 눌렀네. 지금 우리 촬영 지금 다 기다리고 계시죠? 빨리 가야 돼요. 스태프분들이 기다리고 계세요 지금. 그렇다며, 그렇다며. 그렇다며. 그래서 또 크크크크 뭐가 하하하 케케케 날렸네. 읽어줘야 되는데. 읽어줘야 되는데. 그리고 또 뭐라고? 고려대. 맞아. 고대. 아유, 그 내신으로 고대 간 거야. 진짜. 그때 내가 SNS가 있었으면 내가 다 증인이 돼서 얘기를 다 해주는 건데. 다 내신으로 원래 그 괌에서부터 항상 1등을 놓치지 않았던 그녀입니다. 그래서 내신으로 고대를 붙었죠. 진짜 스마트, 스마트해, 스마트해. 평소에도 진짜 똑똑해요, 유진이. 우리 유진이는 뭐 에이스지. 말할, 뭐, 입 아파요, 유진이. 짜. 우리 슈는 나 자숙 중이에요. <laughs> 슈는 자숙 중이야. 지금, 생각하는 방에서 자숙 중이니까 좀만 기다려주시고. 마음은 알죠. 우리 슈는 마음은 영원한 요정이야. 여러분들 많이 좀 기도 많이 해주세요. 저희도 항상 함께 아직도 이제 곁에 있고 하는데, 지금 우리 슈가 여러 가지로 또 우리 팬들한테 돌아오려고 생각이 많은 시기니까 여러분 마음속으로 좀 기도를 많이 해주세요. 저도 못난 언니라 이렇게 더 이렇게 그렇게 생각이 많고 실수를 하기 전에 더 많이 제가 챙겼어야 됐는데 아무튼 미안합니다. 아무튼 그리고 지금 친구한테 문자가 왔어요. 울릉도라고. 네, 울릉도 왜 갔지? 오징어 좀 사오라 그래야 되겠나. 전화했었네. 지금 회의 중이라. 제 친구 중에 변호사 친구가 있어요. 내 친구는 국제 변호사인데 진짜 바쁘네요. 이따가 전화한다고. 알았어. 이따 전화 줘. 나 보고 싶고, 나 보고, 그치. 연이어서 메이크업을 했더니,
여보세요?
오늘은 좀 피부가, 그래도 뭐.
네,
나는 우리 팬들이 내가 이제 나이 들어감에 대해서 받아들여줬으면 좋겠고, 항상 예쁠 순 없고.
네네, 음, 네네,
그리고,
네네.
칠레! 안녕, 칠레! 칠레는 영어로 칠레인가?
네, 알겠어요. 제가 그러면 운전 중이니까 사무실 들어가서 바로 정리하는 대로 보내드릴게요.
칠레 팬들도 안녕. 칠레 팬분들도 안녕.
네, 알겠습니다. 네네.
자꾸 슈 얘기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쨌든 지금 공식적으로 또 슈양이 활동할 수 없는 신규 환자, 저는 여러분 접종을 다 2차까지 오래전에 끝냈습니다. 네. 그래서 일단은 저희 팬분들한테는 이제 슈도 그렇고 다 이제 SES는 음악으로 여러분들이 또 항상 그리워해 주시고 간직해 주시니까 이렇게 슈가 언젠가 뭐 공식적으로는 사실 슈양이 활동을 지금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하니까 나중에 뭐 저희끼리라도 저희 정말 정말 원하시는 팬분들을 위해서만이라도 언젠가 음악 속에서 대외적 활동을 하기가 좀 그러면 그냥 목소리만이라도 노래 저희 팬분들만을 위해서라도 네, 그런 음악 속에서라도 여러분이 만나실 수 있게 제가 노력해 보겠습니다. 제가 혼자 해서 되는 건 아니지만 한번 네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네. <laughs> 슈한테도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으니까. 네. 원래 진짜 사랑은 기다려주는 거라고 하니까 팬분들께서 혹시 너그러운 마음으로 기다려주실 수 있으면 그렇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이 자리는 제가 지키고 있겠습니다. 그리고 네, 많이 기도 많이 해주세요. 우리 슈 위해서 기도 좀 많이 해주시고, 슈가 저도 진짜 슈를 사랑하고 그런데 슈가 마음의 문을 열고 저한테 더 많이 이렇게 또 대화를 많이 했으면 하는 바람도 저도 있고 <laughs> 네. 네, 아무튼 슈가 저한테도 좀 기다려달라고 했어요, 문자로. 그래서 저는 사랑하니까 기다리고 있습니다. 네, 그러니까 여러분도 좀만 기다려주시고, 여러분이 너무 힘드실까봐 제가 나중에라도, 그러니까 활동이 어려우니까 슈는 그냥 음악 속에서라도, 사실 여러분들 많이 그리워하시는 거 알거든요, 저도. 그래서 음악 속에서라도 슈를 좀 여러분이 만나실 수 있게, 마치 꿈에서 만나는 것처럼이라도 만나게 해드리고 싶은 게 제 마음입니다. 네, 그래서 일단은 제가 어쨌든 SES 리더로서 네, 이렇게 제대로 또 우리 멤버를 챙기지 못해서 제 탓인 것만 같고 저도 마음이 그렇기도 한데, 이제 또 오랜 시간 솔로 활동하면서 제가 다 담아내지 못했던, 케어하지 못했던 부분도 있었고, 이제 저희가 뭐 그래도 마음이 늘 이제 한 마음이니까 일단은 네, 공식적으로는 좀 그렇지만 항상 팬분들이 걱정해 주시는 만큼 네, 이렇게 <laughs> 생각하면서 그렇게 여러분도 많이 기도해 주시고 네, 응원해 주십시오. 그리고 제 친구 국제 변호사 멋있죠? 네, 진짜 멋있어요. 박미연 변호사라고 박변입니다. 박변. 아주 멋있어요. 얼굴도 예뻐요. 근데 너무 착한 로봇 같아요. <laughs> 살짝, 그러니까 이 변호사란 직업이 상당히 원래 정확한 직업이잖아요. 그러니까 저한테는 너무 부드럽고 sweet하고 여성스럽고 예쁜 친구고, 근데 이제 일할 때는 와, 대박이에요. 근데 제가 이번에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일이 있는데, 그 일을 제가 이제 외국하고 하고 있는 콜라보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일을 이제 계약을 해야 되는데, 네, 국제 변호사라서 그 친구가 도와주고 있거든요. 맨날 친한 친구였다가, 응? 갑자기 일하는 모습을 옆에서 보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. 아, 멋지다. 내 친구 멋지다. 진짜 영화에 나오는 그 드라마 같은 영화에 나오는 캐릭터. 딱 그런 캐릭터입니다. 너무 멋있어요. 예쁘구만. 커리어만 있죠. 몸매도 좋고. 나올 때 나오고 들어올 때 들어가고. 그 불공평한 캐릭터예요. <laughs> 아무튼 초등학교 때 내 팬이었군요. 기르던 강아지 이름도 바다였고. 어머머머. 개 바다였구나. 개바다? <laughs> 개바다? <laughs> 개가 바다였구나. 그래, 잘 키웠길 바래. 그래, 좋았어. 나 보고 싶을 때 개 안고 자고 그랬겠다. <laughs> 응? 날 안고 자는 기분으로 그냥 강아지를 꼭 안아주고, 나 밥 주는 기분으로 밥도 주고 그랬겠구나. <laughs> 괜찮은데? 강아지를 이름을 바다로 키우는 건? 내가 알기로는, 아닌가? 이수만 선생님도 예전에 강아지 이름이 바다셨다. 원래 그 바다라는 이름을 좋아하셨다고. 그래서 컴퓨터 이메일도 바다를 쓰시고 강아지도 바다고. 그래서 나한테도 바다라는 이름을 이렇게 바다라는 그 글자를 너무 좋아하셨대. 그런 것 같아. 아무튼 바다를 싫어하는 사람 있을까? 이 세상에 바다를 싫어하는 사람 없을 거야. 나도 바다가 좋은데. 나도 바다가 좋은데. 너도 바다가 좋은데.
후후. 안녕하세요. 또 누구야? From Philippines. Philippines, my friend. You there? Philippine fans, I love you. I love you. Thank you, everyone. 여기 필리핀 팬도 계셨고. 하여튼 다들 너무너무 고맙고, 오늘 또 이 라이브에도 다들 입성해 주셔서 감사하고, 오늘 전 또 이제 또 촬영을 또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제 가봐야 되는 타임이 왔어요. 가볼게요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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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 안녕, 안녕, 안녕. 아, 필터로 이게 방부제 좀 뿌렸어. <laughs> 필터 방부제. <laughs> 다들 막 방부제 미모라고 해준, 고마워. Sounds good. <laughs> 그리고 코멘트 읽으면, 뭐 코멘트, 내 코멘트 읽으면 코멘트 읽었는데 뭐지? 무슨 말이지? <laughs> 우리 팬들이 또 계속 기다려주시는군요. 내 코멘트 읽으면 하트 읽었는데 하트, 하트? 이렇게? 아, 하트. <laughs> 하트. 하트, 하트. 하여튼 우리 그러면 또 만나요. 우리 또 만나고 또 틈틈이 라이브 할게요. 알았죠? 얘들아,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. 행복한 하루 모두 모두. 즐거운 오후. 이따가 1시간 뒤쯤 뭐 저녁도 맛있게 먹고. 난 촬영 모드. 안녕. 안녕, 안녕. 잘 가. 목을 좀 써야 돼서. 안녕. <laughs> 바이. 내일 모레 밀양에서 또 만나요. 안녕.
놀리시지 마세요. 직원이에요, 언니.
아, 네. 안녕. 바이. 촬영해야 돼. 아, 지금 늦었어, 늦었어. 갈게요. 안녕. 나도 가기 싫어. 가야 돼. 너무 기다리셔서. 안녕.